자, 얘는 어떤 형태냐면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라는 유형이야. 그러니까 그 유형은 항상 어떻게 풀어? 자, 밖에, 곡선 밖의 점에서 어떻게 때? 어떠한 곡선, 이 곡선에 접선을 걷대요. 그러면 항상 뭐가 생기냐? 접점이 있을 거야. 접하니까. 그 접점의 좌표를 어떻게 놔? 나는 t, 자, 요 점은 어디 위에 있니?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는 f prime t라고 하는 부분이야. 그쵸? t에서의 기울기. 자, 그럼 얘 미분해서 t를 집어넣으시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기울기하고 지나는 점을 아니까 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얘기를 해줄 수 있죠. y는 기울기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의 좌표가 t, 그 다음에 y좌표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근데 이 직선이 곡선 밖의 점 영, a를 지나네. 자, 그러면 x에다가 영, y에다가 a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a는 마이너스 t배니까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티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지금 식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얘를 볼게요. 다 이항할까요? 이항, 이거 계산해서 이항하자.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넘어가시면 이 티 세제곱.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계산하시면 삼 티 제곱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이거 넘어가시면 플러스 이 플러스 a는 영. 여기까지 나왔죠? 얘가 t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죠. t값이 하나 나온다면 아, 접점은 하나가 있겠구나. 여기에 삼 차 방정식에서 t값이 두 개가 나온다면 접점이 두 개가 나오겠구나. 그러니까 다시 또 이 문제를 또 어떻게 보는 거야? 아, 나는 얘를, 얘를, 이거의 근이, 근이 한 개 나와야 돼. 이걸로 다시 또 접근을 하셔야겠다. 그치? 얘의 근이 한 개가 나와야 된다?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할까? 그래프로 보자고요, 그래프. 이 플러스 a 부분은 어디로? 우변으로 이항해서 상수함수를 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상수함수. 뭐? 이 상수 부분 a를 이항해서 상수함수. 그 다음에 얘는 그래프 그릴 수 있겠죠. 그래프 그려서 아, 교점이 한 개인 부분의 범위를 찾아주시면 되겠지.
말하는 거 이해 가요? 선생님 말하는 거? 자, 그럼 선생님 이 부분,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삼티 제곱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넣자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선생님은요, 새로운 함수인 지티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함수하고 얘하고 교점이 지금 오직 한 개의 접선만을 그릴 수 있다고 했으니까 접점은 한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아, 여기에서 하나의 교점에서 다 해야 되겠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얘 그래프 그립시다. G prime t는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이렇게 될 거고요. 육 티로 묶으시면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아, 얘는 영에서, 그치? 영하고 어디에서 일에서 꺾이겠다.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야. 양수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지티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자, 여기가 어디야? 자, t는 영. 또 여기는 어디야? t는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럼 요 점 찾아봅시다. 요 점. t는 영일 때 영, 영 집어넣으시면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는 일일 때 여기다 일 집어넣으시면 사에서 삼 빼는 거니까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어요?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가 여기에 있다면, 여기에 있다면 서로 다른 세 개의 교점을 갖게 돼서, 그쵸? 얘의 근이 세 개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하나의 교점을 가져야 돼, 그치? 그러니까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a가 이런데, 여기나 또는 이런데, 이런 데를 가져야 되겠죠. 돼요? 자, 그럼 마이너스 a가 이보다 커야 되겠다, 그쵸? 됐습니까? 자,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이보다 커야 되던지 또는 마이너스 a가 일보다 작아야 되겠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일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거는 a의 범위를 얘기해 주시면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던지 또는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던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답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답은 일 번 이렇게. 오케이.